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입니다. 원레인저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법 집행기관인 텍사스 레인저 텍사스가 미합중국에 가입하기 전부터 존재해온 규모는 작지만 막강한 권한을 가진 텍사스 레인저 레인저 타일리는 전날 사고친 잡범을 검거하는데 경찰 쪽에서의 지원 요청이 들어옵니다. 세명 경찰관을 살해 후 도주 중인 은행 강도들 경찰은 모든 조건에서 불리하기만 한데 흉명이 내렸습니다 무자비한 난사가 이어지고 백란 맥브라이드 강도들의 리더 경찰들은 모두 죽었습니다 1km 이내이긴 하지만 먼 거리 저격총은 이분 것입니다

먼저 도망가는 맥브라이드 oh, 죽입니다. Fuck. 그리고 공포. 그리고. Criminal, alive, brother, Here, 총을 바로 옆에 내려놓습니다. 헌총 역시. 자란강도인듯 아름다운 여자, 레저 타일리는 상남자였습니다. 단지. I did suggest a knock first, Special Agent Darby of the FBI, 어이쿠. British Intelligence. 업 공조 요청차. 타일리 여자친구 또는 아내는 FBI 요원을 보살펴 주는데. You got the wrong moron, lady. Is the bank robber who killed the three deputies in Esperanza County. 텍사스 레인저는 정의입니다. 도망간 맥브라이드는 멕시코 경찰에게 잡혔고 아일랜드 테러리스트였던 맥브라이드 영국은 텍사스 레인저의 도움을 받아 멕시코로부터 죄수를 인도받는 것 그러나 꽤 영향력이 있는 맥브라이드 동료 레인저 한명 사망 쪽수와 화력에서 밀린 살아는 있습니다 마무리 지을 시간은 없는데... 맥브라이드는 또 도망갑니다. 쿠샤크 민병대는 2005년 푸틴이 부활시킨 중 군사조직 우크라이나 국기가 보이는 걸로 보아 우크라이나 내 실러 집단인 듯 쿠샤크는 맥브라이드에게 155mm 화포를 판매하고, 테러밤 영국 정부부 스미스 요원의 요청으로 맥브라이드 검거 작전에 동참하는 텍사스 레인저. 런던 브리치입니다. 갑자기 영화의 등급을 올려주는 배우 등장. c h o n t r Great Britain and nice hand. 툭툭 던지는 말투 속 깊은 의미들의 두 노장. 아, uh. 아픈 여자는 아닙니다. 전 아일랜드 공화국 리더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한 행동. a n no, 하지만 그녀는 도움을 거절하는데. IRA 아일랜드 공화군의 거점 협상을 하는데 미국 비자 롤래크 맥브라이드를 탈출시킨 오른팔의 위치를 알려주는 엔젤 뭐라켔제 파이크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힘에서 노장은 분명히 밀리는데 끝내지 못하는 올레크, 핸드폰까지 분실, 아... 뭐 거침이 없습니다. 아... 이 있는 곳에서 발한 것과 용의자를 놓친 것. 굉장히 우려되는 로고입니다. d o n 치르기 전 위험 요소를 제거하 e r r o 크 i s t 굳이 도망칠 필요는 없는데 화력 때문 we a r 자 not s u

허무하게 원래 혼자 남는데 강심장 이유가 있는 강심장 사 차전입니다 기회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아야 하는데 눈을 터트리는 타일이 오차전이 기대됩니다. 살아남은 러시아. 자살폭탄 쪽끼를 입었는데. 이 so 이상한 얘기들을 계속합니다. No. 힌트들을. Oh. Oh, 단서들을 남기고 체포합니다. 그리고 그 단서. 지금까지 이자의 명령을 따랐던 맥브라이드. 그냥 이들 은 살인 자체를 즐기는 종류. 영국 대테러 진압팀도 투입되는데 브분이가를 entire... 생포하는 이유는 테러 집단 윗선을 검거하기 위한 것일 뿐그래니다어러니다 아래층에 스미스요 그리고 그 위층에 타이리 니다전은시작되었습니다 <laughs> You must go through me. 넓은 장소라 더 불리한 타일이 오한마도 들어보지만 렌치 파워 팔이 부러지면 아픈데 원래 그도 오한마를 들어봅니다. 이제 잡히는 건 뭐든 네 다섯 번만에끝이 나는 그들의 관계 이층에맥브라이드만 잡으면 끝나이데에나이퍼에서 찾아뵙게. 이 집에서 이집서서 Now. Fuck. 아직은 제이담을 쓸 필요 없는 okay, gentlemen. 철저한 준비성 I'm coming out

Ranger Tyree, get your boots on. You're gonna kill all of us. i I prefer not to. We're all in your lonesome. Get your boots on. Circle Tyree. Esta confiscando las drogas, familiares. This is Tyree's home ground. 그리고 텍사스 레인저가 좋아하는 무기 헨리 라이플 머리를 맞추려 했다면 머리가 날아갔을 것입니다. There's two types in this game. McBride, right? those on the run, those doing the hunt. Dead or alive, your choice. Tie something around that leg. Long walk. That's all it took to take me down. One right, one fucking ranger. Just doing my job. 아근 결국 잡힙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입니다.